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 캐스터 박성칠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경주시 서면 서오리에 위치한 싼 촌집입니다. 넓은 텃밭과 넓은 잔디마당이 있는 싼 촌집입니다. 본주택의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건물은 12평입니다. 본체 건물과 별채 건물이 있습니다. 본체 건물은 남향이고 토기와 지붕입니다. 별채는 세와 지붕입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스댄 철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 안쪽 좌측에 큰 대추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습니다. 대추나무 옆에는 상추가 심어져 있고요. 안쪽에는 감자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에는 넓은 잔디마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본체 건물입니다. 본체 건물은 목조 건물로 토기와 지붕입니다. 여기는 별채 건물인데요. 세와 지붕입니다. 방 앞에 툇마루가 있고 안쪽에 방이 있는데요. 여기 방은 황토벽 찜질방입니다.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65년입니다. 바로 여기 불 때는 아궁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옆방도 불 때는 방입니다. 여기가 불 때는 아궁이입니다. 건물 구조는 목조주택 황토벽입니다. 방 내부 모습입니다. 별채 건물 방 두 칸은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옆에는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본체 건물 뒤쪽으로 통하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농기구 창고가 되겠습니다. 잔디마당 옆에도 텃밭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감자가 심어져 있습니다.
본 주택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북건천 IC에서 승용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뒤쪽 모서리에 엄나무 한 그루가 있고요. 옛날 우물도 있습니다. 본채 건물 뒤쪽 텃밭에는 상추와 파가 심어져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끝에 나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별채 건물 옆쪽 파밭입니다. 별채 건물로 통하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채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채 건물 정면 모습입니다. 본채 건물은 등기 면적이 6평입니다. 사시문을 열면은 정면에 주방으로 통하는 문이 있고 입구 오른쪽에 수도 계량기가 있습니다. 본채 건물도 목조 황토벽입니다. 툇마루 앞에 샌드위치 판넬로 보강공사를 했습니다. 툇마루에 냉장고가 있고요. 사시 미닫이 방문을 새로 시공했습니다. 본채 건물은 큰 방 겸 거실로 한 칸입니다. 정면에 소파가 있고 좌측에 스탠드 에어컨이 있습니다. 천장은 석가래가 살아있는 고풍스런 한옥주택입니다. 답답한 도시를 떠나서 5도 2촌으로 힐링 장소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기 문을 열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싱크대 앞에 4인용 식탁이 있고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경주 시내나 울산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싱크대 하부장에 3구 가스렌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울산시청에서 승용차로 1시간 거리에 위치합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샤워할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본 주택은 등기된 주택으로 은행 대출도 가능합니다.
세컨하우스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경주시 서면 서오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건물은 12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세컨하우스나 체류용 쉼터로 추천드립니다. 난방은 기름과 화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65년인데요. 중간에 수리를 몇 번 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건천IC에서 승용차로 10분 거리, 울산시청까지 1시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목조, 한동은 토기와 지붕이고 한동은 세와 지붕입니다. 방 3칸과 주방, 욕실, 창고 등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7,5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주시 서면 서오리에 위치한 대지 넓은 싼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